자, 광교고 학교 프린트 등차 등비 수열 파트 문제풀이 시작할게. 1번에 첫째 항이 마이너스 15고 셋째 항이 절대값 붙인 거랑 4를 뺀 게 0인 건데, 일단 그 세 번째 항이 양수라는 전제하에 계산을 해주면 a 플러스 전제하에 해주면 d가 0이 나오는 상황인데, 그러면 그 첫째 항이 마이너스 15고 계속 아마도 여기서 그 전제 조건이 공차가 0이 아니다라는 전제 조건이 하나가 빠진 것 같아. 그래서 0이 일단 0이면 답이 나올 수가 없고, 얘가 음수라는 전제 하에 문제풀이가 되는데, 음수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d로 나올 거고, 얘가 a 플러스 3d랑 같아야 돼. 그래서 넘겨주면은 마이너스 15니까 15 마이너스 2d는 마이너스 15 플러스 3d, 즉 5d는 30, d는 6이 나오게 된다. 그랬을 때 a7은 a 플러스 6d니까 마이너스 15 플러스 6, 6에 36 해주면 21이 답이 된다. 1번. 2번에 자, 모든 항이 양수인 등비수열이라고 했으니까 얘를 전부 다 1번 항에 다 넣어서 맞춰주면은 A3는 AR의 제곱 분의 A, A, R, E, 2가 나오고, 여기서 약분을 좀 해주면 A는 2R이라는 식이 하나가 나오게 될 거야. 그리고 얘는 이제 A분의 AR이니까 2R, 얘는 AR분의 AR 세제곱이니까 R제곱은 8이 성립하니까 R제곱 마이너스 2R 플러스 마이너스 8은 0. 인수분해 해주면 R이 4가 나올 수밖에 없어. 모든 항이 양수라 했으니까. 따라서 A는 8이 나온다. 그래서 A3는 8 곱하기 잠깐만. 플러스구나. A는 2, 첫째 항은 4. 그래서 여기 세 번째 항은 했으니까 A3는 AR제곱, 즉 AR제곱 16이 답이 되겠지. 1번. 3번에 자, 공차가 양수인 등차 수열. 그럼 계속 커지는 건데, 얘는 A6랑 A8이 지금 0이라고 했기 때문에 A7, 즉 7, 가운데 있는 7항도 0이라는 걸 알 수 있어. 얘가 0이야. 그래서 계속 계속 커지는 개념인데, 근데 여기 7항 7항이라고 해볼게. 7항이 바로 0이고 여기서 공차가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뭐 플러스 d, 마이너스 d 이런 식으로 가는 모양이라고 생각하면 돼. 즉 6항은 음수야. 마이너스 d이기 때문에 넣어주면 d가 3이 나오게 돼. 그래서 첫째 항은 뭔지 모르겠지만 7항이 0이라는 걸 사용해서 a 플러스 6d가 0. 따라서 d에다 3 넣으면 a는 마이너스 18이 나오게 된다. An은 3n 마이너스 21이니까 첫째 항이랑 공차 다 나왔지. A2의 값은 했으니까 마이너스 15가 답이 된다. 1번. 4번에 첫째 항이 7인 등비수열이라고 했어. 여기에서 이걸 전부 다 공식에다가 집어넣으면 조금 더 어려우니까 S6 빼기 X2는 6항에서부터 3항까지 합이라고 생각하면 돼. A6, A5, A4, A3. 분자는 A9, A8, A7, A6까지의 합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대로 넣어주면 AR의 5제곱, AR의 4제곱, AR의 세제곱, AR의 제곱. 분자는 AR의 8제곱부터 해서 AR의 5제곱까지 들어가게 될 거야. 분모를 전부 다 AR 제곱으로 묶어내면 R 세제곱, R제곱, R1 이렇게 남고 분자도 AR의 5제곱으로 묶어내면 R 세제곱부터 해서 1까지 똑같은 모양이 약분이 될 거야. 약분되고 약분되면 결국에 R 세제곱만 남는데 걔가 3이라고 나와 있어. 그래서 A7의 값은 AR의 6제곱이잖아. 첫째 항이 7이라고 나왔기 때문에 7 곱하기 R 세제곱의 제곱인 9를 해주면 63이 답이 된다. 그 다음에 5번. 자, 수열 AN에 대하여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SN이라고 하고 SEN-1은 공차가 마이너스 3인 등차 수열, 그리고 얘는 공차가 2인 등차 수열이래. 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있었을 때 두 번째 항이 이제 1이라고 했기 때문에 두 번째 항이 1이야. 그러면 첫째 항을 쌤이 A라고 한번 놔볼게. 여기서 1항까지 합이랑 여기 얘가 의미하는 게 S1, S3, S5 이게 지금 3씩 줄어드는 개념이거든. 그래서 처음에가 얘가 A면 얘는 A-3이어야 돼. 즉 3항까지 합이 A-3이 나와야 되거든. 즉 여기가 마이너스 4가 들어가야 돼.
이런 식으로. 그래서 두 번째 항은 공차가 2인 등차 수열이라고 했기 때문에 두 번째 항 같은 경우는 여기가 a 플러스 1인데 그 다음은 a 플러스 3 이런 식으로 가야 돼. 그러면은 얘가 플러스 3이 나오려면 6 이런 식으로 얘가 갈 때 그 A8의 값을 구하십시오 라고 돼 있거든. 자, 패턴이 조금 어려운데 얘를 이런 식으로 계속 계산을 해가면서 8항까지 더해서 구해도 상관없고 아니면 패턴을 찾아서 가도 상관이 없어. 쌤이 찾은 패턴은 여기가 빼기 5인데 여기 더하기 10이고 그 다음에 빼기 15인데 더하기 20이고 이런 식으로 가는 패턴을 찾았거든. 그래서 얘가 더하면 계속 5씩, 그러니까 여기서 갈 때 5씩 지금 더해지는 개념이 들어가서 얘는 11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얘는 16이 될 거야. 1, 2, 3, 4, 5, 6, 7, 8, 8. 그래서 18번째는 16이 나온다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두 번째 방식은 뭐냐면 등차 수열이라 했으니까 2n-1이 마이너스 3n, 그러니까 3n 하고 플러스 1항 넣었을 때 이제 S1이지? 이런 식으로 하나 넣고 S2n이 2인 등차 수열이니까 2n 플러스, 근데 얘는 2항 넣었을 때 이런 식으로 들어가. 첫째 항이 이제 S2야. 그랬을 때 A8 같은 경우는 S8에서 S7을 뺀 거잖아. 그래서 이 S8이 여기에다가 4를 넣은 거니까 4를 넣어주면은 6 플러스 S2고 그 다음에 7항은 여기다가도 4를 넣은 거니까 마이너스 9 플러스 S1 이거를 이제 빼주면 되는 거지. 그래서 계산해주면 15 플러스 S2 마이너스 S1이 되는데 S1이랑 S2 서로 이거 1하고 S2는 1 더하기 A고 S1은 A이기 때문에 빠지면 결국 얘가 16이 나온다. 이 방식으로 풀어도 상관없어. 그 다음 6번. 첫째 항이 2인 등비수열에서 합이 이렇게 만족시킬 때 라고 돼 있네. 일단 이거 넣어주면은 r-1분의 a, r의 12제곱 빼기 1 빼기 r-1분의 a, r의 제곱 빼기 1은 4하고 r-1분의 a, r의 10제곱 빼기 1이야. 여기서 r-1이랑 이걸 다 없애고 나서 r의 12제곱 마이너스 1 마이너스 r의 제곱 플러스 1은 4r의 10제곱 마이너스 4가 성립하게 되는데, 없애고 이쪽으로 넘길 때 r제곱을 t로 좀 치환을 해볼게. 해주면 t 6제곱 마이너스 4t 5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4는 0이 성립하게 되는데 여기서 조립제법을 해도 되고 t 5제곱으로 묶어내면 t 마이너스 4, t 마이너스 4 공통인수가 이렇게 묶여. t 마이너스 4로 묶으면 t 5제곱 마이너스 1로 인수분해 되는데 여기서 t가 4인 경우랑 t가 1인 경우 이렇게 두 개로 나뉘어. 그런데 첫째 항이 2인 등비수열의 r이 만약에 1이 된다면 t제곱이 r제곱이 t잖아. r제곱이 4인 거랑 r제곱이 1인 거랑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로 나뉘거든. 그랬을 때 만약에 r이 1이라면 2였을 때 S12가 2를 두 번 더 더한 거니까 얘가 무조건 커지게 되니까 안 되고 만약에 마이너스 1이어도 얘네 둘이 같아지거든? 그래서 안 돼. 그래서 이 경우는 지우고 이 경우만 된다. 그러면 더 더했을 때 S12랑 S11을 비교하면 여기가 A12 더하기 A11 항이 더 있는 거잖아. 얘가 0보다 작은 건데 음수인 항이 나오려면 더해서 R이 마이너스 2여야 돼. 그래서 첫째 항이 2고 R이 마이너스 2니까 A4의 값은 AR 세제곱, 즉 2 곱하기 마이너스 8, 마이너스 16, 2번이 답이 된다. 그 다음에 7번. 자, 얘는 A에는 이제 2의 거듭제곱이 들어가면 되는 거고 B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이제 일반항 3n-2에다 넣으면 되는 건데 얘네들이 같은 값이 나오는 것을 나열을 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2의 거듭제곱이 나와야 되니까 여기 기준으로 먼저 써주는 거지. 여기다 넣어주면은 1부터 넣으면 1. 여기다 3씩 더해주면 돼. 10. 자, 여기서 이제 거듭제곱인 것들 얘네들이 바로 A1, A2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그래서 얘는 별로 얼마 안 걸리거든. 그래서 쌤이 그냥 여기서 얘네들은 전부 다 이제 홀수가 나오는 것들이잖아. 그래서 잠깐만, 쌤이 중간에 3, 4, 7 빼먹었네. 그래서 여기 홀수가 나오는 거 빼고 이제 짝수 넣은 거 2, 4, 6에 8, 2, 10 이것만 넣어서 그냥 바로 써볼게. 2, 4, 6, 8, 3, 8에 24 빼기 22, 6씩 더하면 돼. 다 하나씩 넣어도 되는데 좀 약간 시간을 줄이기 위한.
자, 64. 그 다음에 근데 패턴을 보니까 얘가 2의 제곱이고 2의 4제곱이고 2의 6제곱이야. 그래서 2의 8제곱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해도 상관없어. 그래서 256이 바로 네 번째 항이 된다. 8번에 자, 8번은 이제 첫 번째가 1,1인데 만약에 홀수면 이라고 돼 있어. 그러니까 얘가 홀수를 넣으면 이제 x2, y2를 구하려면 1을 넣잖아. 그게 홀수니까 여기다 넣는 거지. x는 그대로 가고 y는 1 넣으면 마이너스 2의 제곱이라서 4로 바뀌어. 근데 그 다음 넣는 게 이제 짝수니까 이번엔 얘를 해주는 거지. 그 다음에 홀수니까 또 얘를 해주는데 여기 4는 그대로 가고 1을 여기다가 또 넣어서 제곱해주면 4가 될 거야. 그 다음에 이번엔 또 짝수니까 여기다 넣어주면 1로 바뀌고 얘는 그대로 가. 자, 여기서 잠깐만. 얘 바뀌었다. 쌤이 잘못 썼다. 그리고 얘가 1로 이렇게 바뀌네. 자, 그러면 여기서 이게 계속 4개가 반복되지? 그래서 2015를 4로 나눠주는 거지. 20. 나머지가 이제 3이 나오거든? 12, 12, 3. 자, 나머지가 3이니까 하나, 둘, 세 번째. 세 번째 나온 얘가 답이야. 그래서 얘가 4랑 4라서 답은 8이 나오게 된다. 9번에 자, A1, B1이 둘 다 6이고 공차가 P인 등차 수열, P인 등비 수열. 자, 이거 조금 어려운데 AN을 이제 P, PN 플러스 1 넣었을 때 6이 나오도록 6 마이너스 P. 그리고 BN은 6 곱하기 P의 n-1제곱 이렇게 바꾼다. 그랬을 때 모든 항이 얘한테 싸우는 모든 숫자가 여기 안에 들어가게끔 해야 되거든. 그래서 문자를 달리 쓸게. 이제 n이 공통되면 안 되니까 k랑 n 써도 되고 lk 뭐 이런 식으로 쓸게. 얘 k항, 이 b의 l항이 여기 ak 항이 다 들어가는 숫자 p를 구하면 되는 거야. 넣으면 는 이렇게 성립하게 되거든. 자, 이랬을 때 얘를 묶으면 이쪽으로 가서 얘가 6도 가면은 이렇게 돼. 그랬을 때 P로 나누면 K-1이 6 곱하기 P의 L-2제곱 마이너스 P분의 6 이렇게 되는데 얘가 자연수니까 얘는 당연히 자연수인데 얘가 자연수면 되는 거야. 분수 모양이니까. 그러니까 자연수 나올 수 있는 건 P가 6의 약수여야 되는 거지. 1, 2, 3, 6. 근데 1보다 크다 했으니까 2, 3, 6만 되는 거야. 더해서 11이 된다. 그 다음 10번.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이 SN이라고 했었을 때 AN의 모든 자연수 이거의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자, 이거는 일단은 이게 좀 어렵거든. AN, AN 플러스 1이 등비 수열인데 AN이 어떤 수열이라는 개념이 전혀 나오질 않았어. 그래서 어떻게 가져야 되냐면 AN, AN 플러스 1이랑 AN 플러스 1, AN 플러스 2 얘네 사이에 공비가 R이라고 이렇게 그냥 비율이 계속 똑같다라는 개념을 여기다 넣어주는 거야. 그러면은 얘랑 얘랑 약분돼서 AN에다가 R 곱한 게 AN 플러스 2라는 게 성립하게 돼. 그게 무슨 뜻이냐면 얘가 건너뛰면서 공비가 R인 등비 수열이 된다는 뜻이야. 자, 예를 들어서 여기다 1 넣으면은 S1은 1이야. 그러니까 첫째 항이 1인 거지. 근데 두 번째 항이 아니라 세 번째 항이 이제 R인 거야. 그 다음이 또 R제곱. 이런 식으로 건너뛰면서 두 항씩 건너뛰면서 공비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를 모르니까 두 번째 항을 잘 모르니까 여기 이거 S3 여기다 2 넣으면 S3도 1이고 S5도 1이거든. 그러니까 이거 합해가지고 다 1이 나오려면 얘가 마이너스 1이어야 돼. 그 다음 똑같이 해도 R씩 곱하면 돼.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 그랬을 때 10항까지 합이 33이다 라고 돼 있어. 이렇게 해서 10개를 더해서 33. 보면은 두 개씩 묶어서 보면 두 개씩 묶어서 잠깐만. 아, 마이너스 R이지? 아이고. R제곱, R세제곱 이런 식으로 두 개씩 묶어서 10개 묶음이 있는데 그 중에 이렇게가 서로 사라져. 그러면 마지막에 여기 R세제곱, R세제곱, R네제곱, R네제곱 하나, 둘, 셋, 넷, R 4제곱, R 4제곱, R 5제곱, R 5제곱. 여기 얘가 묶이네. 그래서 다 없어지고 남은 게 1-R 5제곱이야. 걔가 33이라고 놓으면 R 5제곱은 30 마이너스 32가 나온다. 따라서 R은 마이너스 2가 되겠지. 그래서 S18의 값을 구하십시오 했거든? S18은 방식이 똑같아. 1-R에 그래서 9제곱이 되는 거야. 9번째 있는 여기 뒤에 있는 게 1이잖아. 그러니까 18번째 있는 거는 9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는 얼마냐 이건 거지. 1 마이너스 마이너스 2의 9제곱이니까 1 더하기 512. 따라서 513이 답이 된다. 11번. 자, 얘네들이 만나도록 하는 m값의 최소값을 an이라고 하자라고 했네. 일단은 만나는이라고 했으니까 x제곱 플러스 n은 mx라고 놓고 x제곱 마이너스 mx 플러스 n은 0. 이 상태에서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놓을 거야. 자, 이렇게 놔뒀을 때 자연수 m의 최소값을 an이라고 하자. 근데 an은 an 플러스 1보다 작다니까 점점 이제 숫자가 커지는 순간에 n값을 모두 합하십시오 라는 개념이야. 자, 잘 봐. 여기에서 어차피 자연수기 때문에 m제곱이 4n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거든. 그래서 여기 이 n에다가 1부터 차례대로 이게 그냥 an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 이 m 값이. 자, 그러면은 커지는, 순간적으로 커지는 순간에 모양을 잡아주면, 자, 얘가 1이라고 하면 n이 만약에 0이야. 1보다 작거나 같은 건 0밖에 없어. 0은 어차피 자연수 아니니까 나 어차피 제외시킬게. 그리고 2가 나오는 것. 자, 여기다 2를 넣으면 4잖아. 그러면 얘가 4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4에는 이 1이 최대가 될 거야. 최대값. 그 다음에 3을 넣으면 3, 3, 9거든? 그래서 9보다 4n이 작거나 같으니까 이제 2까지가 최대값이야.
그 다음에 4를 넣으면 4, 4, 16이니까 4. 그 다음에 5를 넣으면 25니까 얘가 6. 이런 식으로 들어와. 그래서 얘가 이렇게 an 플러스 1이 커지는 순간이니까 이게 an들이잖아. 근데 커지는 순간, 요렇게 바뀌는 순간의 n 값이 바로 얘에 해당되는 거야. 바뀌는 순간의 n 값. 얘네들을 다 더할 거야. 바뀌는 순간, 이렇게 커지는 순간. 좀 더 넣어봐야 되거든? 66에 36. 그러면 얘가 n이 9. 77에 49보다 4n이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12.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돼. 88에 64니까 16. 99, 81. 그러면은 20. 100은 25. 아직 33까지 좀 더 멀어서 더 해줄 거야. 121이 이제 4n이니까 30. 144. 즉 12는 144는 그 30이 넘어가거든. 그래서 여기까지만 들어간다. 얘네들 자연수인 것만 다 더하면 끝나는 거였어. 이걸 진짜 다 더하는 거였어. 더하면 7, 13, 22, 34, 50, 70, 95, 125가 답이 된다. 자, 12번. 자, n이 2p 곱하기 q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이게 뭐냐면 그 숫자가 나오면 그때 여기 있는 2의 거듭 제곱의 위에 있는 지수가 바로 그 일반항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그러면 AM이 1이라는 거는 2의 1제곱만 있었다는 얘기잖아. 그러면은 2의 1제곱이니까 얘는 1이고 얘는 거기다 2를 곱했기 때문에 2개가 될 거야. 3은 아무리 곱해도 2 거듭제곱이 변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1개. 4는 2가 2개 추가됐으니까 3개. 1개. 1개 추가되면 2개. 아무것도 추가 안 됐어. 1. 그러니까 여기 앞에 있는 숫자들의 2의 거듭제곱을 더해주면 돼. 그럼 3개 추가했으니까 4개. 얘는 없으니까 하나. 얘는 1개 추가했으니까 2개. 이걸 다 더하면 끝난다. 7, 10, 6, 8, 18. 답은 4번. 여기까지.